신분증 한 번만 주세요.
안 되면 제가 7, 5호 네.
아니요, 타일레놀 드세요.
블랙인데 얘보다는 길이가 조금 짧은 걸로 봤어요.
어, 벌써 크리스마스 맞이를.
어제 수민 대표님이 주셨어요.
아, 진짜요?
이것도 되더라고요.
오, 펀치 되는 거죠?
네.
너무 귀엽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 죄송해요.
아닙니다, 아닙니다. 빼빼로 먹고 있었어요.
아,
이 사이즈예요?
검은색으로 할 거.
응. 음, 이거 한번 봐봐요. 퀄리티 한번 봐봐요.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진짜 직접 한 거예요?
제가 일일이 하나하나 넣어갖고 한 거예요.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응.
이거 진짜 이번에 손 너무 많이 간다.
응. 이게 이렇게 체인 따로 사고
응, oh my.
진짜 리얼 핸드메이드다 이거 진짜.
어, 이거 진짜 이번엔 지원, <laughs> 이건 무조건 해야 된다. <laughs> 내가, 내가 벌리는 일이다.
이거 진짜 리얼 핸드메이드다.
<laughs> 이거는.
아,
아, 근데 이거 하트 예쁜데요?
어때요? 응.
응, 예쁜데요, 저?
그쵸? 딱 그 느낌만 보세요.
응. 네.
어차피 어차피 진주는 아니, 꽤 괜찮아요. 그냥 두 조합이
응, 응. 좀 더 짧게 해야 되겠다.
어, 어때? 난 괜찮은데? 조합 괜찮은데요?
좋은데요?
응. 어때요?
좋아요. 근데 여유줄 추가해도 돼요? 한 8cm 할까요?
완전 길게?
완전 길게, 한 여기까지 떨어지게?
8cm?
완전 길어도 괜찮을 것 같은데?
지금 옷에 되게 예뻐요. 어, 지금 딱. 그럼 이제 진주 컬러를.
아, 근데 그때 요 담수 하는데 담수에 7mm에서 8mm로 보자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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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이거 8mm예요.
요건, 요걸로요?
이건 7mm. 어?
요 모양으로.
아, 담수로? 아, 담수로.
응, 응. 그때 그걸로.
아, 담수로.
응.
담수로, 담수로.
당- 당황하셨네요.
아, 담수로.
그래서 담수였어요.
아, 주로, 아, 너 단가를 조금 줄이겠다 하면은, 모조도 퀄리티가 생각보다 나쁘지 않아서, 모조로 그냥 아예 가는 것도 괜찮고, 담수로 하면 금액대는 좀 올려야 돼요.
그래서 음.
그 담수 가격만, 그래서 그냥 뒤에 그냥 참을 아예 빼는 건 어떨까?
아, 저도 근데 그 생각을 하- 했거든요.
어, 어.
참이 있다 보니까 굳이 여기에 참을 할 필요가 없을 것 같은 느낌이어서.
그때 없을 수도, 그쵸?
근데 이게 체인이어가지고 이 모양이
응, 응.
이 모양이 나을지 이 모양으로 했을 때가 더 편할지를 모르겠어요.
쓰기 제일 좋은 건 SR이 조금 더 편하거든요.
아, 그래요?
어, 그래서, <clears throat> 어, 나도, 어,
오늘, 오늘 무슨 일이죠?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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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좀 주세요.
어, 나 뭐 아무것도 안 했는데? 이러고.
보여드릴게요.
어머.
그럼 이걸 조금 사이즈감을,
두 번 커져야 되는 거면 사실 이걸로 하는 게 맞는 것 같고 얘가 한 번 커져도 잘 들어가고 왔다 갔다 할 수 있으면 이걸로 해도 상관없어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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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아, 이 내작은
좀 힘들었어요. 길게 제작을 안 해주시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길게 제작을 요청을 했더니 단가가,
아, 어, 너 말도 안 되게 이 가방 끈도 보면은 다 돌아가 있고.
그쵸, 어쩔 수가 없는 것 같아요, 저거는.
이제 맞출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그쵸. 다음 주에 나오면 바로 맞출 수 있을 것 같은데.
응.
수목금이 좋아요?
수목금. 수목금이요?
딱 수목금 24, 1월.
아, 수목금? 아, 금? 목금? 딱 싫어하는 목금이네.
아니면 아예 29, 31,
일, 일월화.
1월화 28.
29, 30.
모양은 절대, 절대 죽어도 싫어요.
모양은
모양은 절대 죽어도 싫어요.
저는 이게 너무 예뻐가지고.
진주?
저도 너무 예쁘지만, 너무 좋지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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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빛깔이, 빛깔이가 달라요.
아, 비싼 게 예쁘죠? 빛이 역시 다르긴 달라. 그쵸? 어, 어, 빛깔이 달라. 그러면은, 픽스, 픽스 된 걸로.
네,
그럼 일정 픽스하고 세트 픽스하고 이제 가격이랑 이름만 남길게요.
네,
패키지는요? 이 블랙?
네, 네.
블랙으로? 괜찮은 사이즈?
어, 그러면, 러, 러브 페어?
아, 러브페어 뭐 했어요? 이미 말했어, 말했어?
러브 페어. 페어가 한 쌍이래요.
어, 맞아요, 맞아, 맞아.
그래서, 러브 페어.
러브 약간 러브캐처 같아.
어머, 근데 러브페어가 근데 뭔가
아, 그런가?
어, 그치, 그치, 그쵸?
아, 그래?
어,
그래서 자꾸 말하는데 얼, 얼굴 빨개졌어요, 저.
어, 약간, 약간.
아, 그래요? 아, 그래서 그랬구나.
약간 부, 부끄러워.
약간 어, 막
어, 순간 나도 러브캐처 생각났어. 방금.
어, 진짜 상상도 못했어요, 저.
약간, 어. 나도 어제 그 얘기할 때는 생각 안 났거든요? 근데 갑자기
갑자기 어.
아, 러브캐처.
소영 씨 입- 입에서 러브페어가 나오니까 러브캐처가 딱 생각나. <laughs> 딱 생각났어. 음,
8mm로 샘플이 금방 나오죠?
응.
여기에 이걸로 실목걸이 하면 완전 완전 심플하게 약간 이렇게 어 그니까요.
이거 지금 거기다가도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완전 샥샥 해가지고 요렇게 이렇게 해도 예쁘겠네요. 실목걸이 이렇게 싹싹 해가지고
나, 잠깐만요. 담,
세 개 한 쌍으로 이렇게 실로 얘는 실로 응.
그쵸, 그쵸, 그쵸.
길게
그쵸, 그쵸, 그쵸.
어머
그니까.
어머
이거, 이거, 그쵸?
어머 어머 예.
이거. 아, 느낌만 볼까? 그냥 느낌만 볼까요?
약간 느낌만 볼까요?
느낌만 볼까? 잠깐만요.
약간 이렇게 했을 때 너무 예쁘잖아요, 세상. 어머 이렇게 해도 예쁘고 어머 너무 예쁜데?
근데 잠깐만. 어, 그니까. 어, 예쁘다. 다시 우리가 저거 원했던 저, 저거다.
어머 어머
아, 너무 예쁘다. 제가, 제가 이걸 너무 좋아했거든요.
아 취향저격 당했다.
아, 우리 그래서 이거, 이거 실버랑 그 골드 두 개 샀잖아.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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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예쁜데 너무 예쁜데?
아니, 느낌만 보면은, 어, 저것도 예쁘다.
이렇게 너무 예쁜데? 어떡하지?
저거를,
어머 어머
아니, 느낌만 보면은,
좋습니다 좋습니다.
어, 제 것도 할까요?
골드예요?
길어요?
아, 길진 않아요.
내 건 길어서.
응 기, 길게 봐야 돼가지고.
길어서 한번, 한번 볼게요. 하나하나 또 이렇게 하면은 또 욕심이 생긴단 말이야.
아, 어, 그쵸 그쵸.
근데 진짜 너무 예쁠 것 같은데, 갑자기?
어, 이게 딱 눈에 확 들어왔어요. 저번에 사실 저번 미팅 때는 안 들어왔거든요.
응.
<laughs> 예쁜데, 음,
응, 예쁜데. 어, 예쁜데?
예쁘다.
괜찮죠?
응,
저거 체인만 약간 그런 블링 블링 체인 있잖아요.
네.
우리 옛날에 그 코인, 코인 했었던 거 같은 느낌으로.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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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니트 같은 거 많이 하니까 겨울에 저렇게도 너무 예쁠 것 같은데요?
응, 응, 응. 그렇게 해서,
쓰리 수트.
세 개?
요렇게 했을 때 하나랑, 아, 요렇게 했을 때 하나랑, 요렇게 했을 때 좋은데?
어. 어, 맞아요, 맞아요. 아, 근데 또 오늘 옷을 너무 잘 어울리는 걸 입어가지고 약간
어.
제가 딱, 응, 일부러 블랙을, 제가 이 추운 날에 트렌치를 입어가면서
블랙으로 입고 와가지고, 어, 너무 예쁘다.
반팔이라고요?
좋아요? 아주 좋아요. 음.
음. 네.
왜? 어, 노래 꺼줄까, 누나?
아니, 상관없어. 나 어차피 그거 안 해.
뭐하네?
수, 수익 창출. 야, 어, 날씨 왜 이렇게 좋아?
개꿀이네. 아, 날씨 진짜 좋다.
미쳤어.
아, 오늘 내가 목이 아파서 말을 많이 못할 수도 있어요.
갑자기 설명을.
아, 누나 진짜 오랜만이다, 근데.
어, 그치.
한 달? 한 달만?
그게 한 달이나 됐나?
했다, 근데. 보고 싶다.
그치. 어. 이제 풀렸으니까, 모여도 되니까.
응.
아, 백신 2차 맞고 나 부작용으로 입 터져가지고.
뭔데? 입이 터졌다고?
어, 겁나 먹었어.
아, 아, 먹었다고? 난 또 입술이 터지고 막, 저, 저기 그런 줄 알았더니.
음. 팔은 진짜 바로 그냥 쭉 올라갔거든? 그래서 팔도 안 아팠고,
어. 아, 배가 고팠다고? 그거, 그거 부작용 맞나?
어, 배가 고프던데? 맞아.
아닌 것 같은데. 그냥, 오, 오, 오.
아, 이거 너무 아닌데? 아닌 것 같은데?
아닌가?
아닌 것 같은데?
오케이.
이게 너무 후해 보이네. 아, 이제 머리 떼야 되겠어.
아, 붙임머리였어?
응.
아, 진짜 오래 한다, 근데.
그치, 머리 떼야 돼.
붙임머리 한 줄도 몰랐다. 부작용.
탈색 한 번 하고 머리 색깔을 바꿔야지.
음, 뭘로 바꾸게?
아직 생각 안 해봤어.
검은색으로 해.
뭔 소리야.
아, 그렇게 째려볼 것까지는 없잖아. <laughs> 파란색, 파란색.
안 돼.
아니면 그거 해.
뭐.
옛날에 했던 거.
빨간색?
아니, 미, 안쪽만 염색하고 있잖아.
아, 그거는 안 되지.
좀 그런가? 빨간색 잘 어울리는데.
내 나이가 서른이야, 이제.
내 나이가 어때서.
그래서.
부작용은 언제까지 갈 것 같아?
부작용 계속 갈 것 같던데?
음,
뭐 한 달 막, 세 달 막 이렇게 고생하더만. 백신 부작용. 그래서 어제,
진짜 웃기네.
어제 내가 저녁 약속이 있었는데, 저녁을 먹고 갔어, 바로.
음.
그 집에서 너무 배고파가지고, 저녁을 먹고 나가서 소고기를 먹었는데, 어, 꽃등심 2인분에 안창살, 그리고 안심, 살치살 해서 5인분 먹었잖아.
아, 소고기 맛있겠다. 어우, 씨. 아, 요즘 살만한가 보네. 맛있는 것도 먹고 다니고.
그치.
어?
맛있는 거 먹어야지. 오빠가, 아는 오빠가 사줘가지고.
어,
오랜만에 배 기름칠 좀 했지?
요즘 국밥 한 그릇도 사 먹기 힘든데. 응?
어?
요즘 국밥 한 그릇도 사 먹기 힘든데.
거- 안 먹는 게 아닐까?
아,
샐러드가 더 비싸야.
아 그건 맞아.
샐러드 왜 이렇게 비싸?
아, 집 가는 길에 샐러드 집, 집 있단 말이야.
있어?
9,000원이야.
진짜 비싸, 샐러드가. 그래도 나도 나름대로 밥은 계속 현미만 먹고 있어.
사실 쌀만 먹어도 상관없는데.
다, 다른 거를 줄이면 참 좋을 텐데.
음. 누나 여기 거기다?
응, 그게 잘 안 되네.
이게 라인에? 우리 헬스장 끊어놓은데?
여기야!
어, 여기야. 나 다음 주 금요일부터 일주일 동안 제주도 간다.
일주일 동안가?
어.
일주일 동안? 대박인데? 대박인데?
개꿀이야.
개꿀! 아, 씨.
개꿀이야.
아, 이런 걸 했어야 되는데.
나 지금 빼기 힘들고.
응. 채랑이랑 나랑 주말에 갈까?
보름 정도. 근데 일주일, 어, 일주일에. 아, 같이 한라산 갈래? 나 일주일 중간에 한라산 그거. <laughs> 알았어, 알았어. 피해서 와, 그러면. 내가 한라산 가는 날 피해서 와.
한라산.
코에스 전용 주차.
어,
아, 코에스 호텔, 호텔이 또 있어?
어, 오크우드랑, 어, 기억 안 난다. 뷔페 맛있는 데 있어.
만나요야.
아니, 만난 지 얼마나 됐다고.
아, 되게 지하 3층 이런 데로 이렇게 해줄 줄 알았더니 다 나오네. 보내버리네, 그냥. 진짜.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Blended가 뭐지?
에스프레소
어, 블렌딩은 이제 여러 나라의 원두가 섞여서 그 나라
자,
아,
음.
여기는 시나몬.
제일 싫은.
맛있네.
자.
Thank you.
맛있다.
음. 오늘은 간단하게 먹으려고 하는데 요 메밀소바로 들기름 막국수 할 거예요. 근데 들기름이 없어가지고 그냥 참기름으로 대충 하려고요.
어, 어, 소분돼 있구나, 이거. 아, 딱 1인분 잡았는데 진짜 딱 1인분이었어요. 오. 이렇게 통깨를 찌우병으로 밀어가지고 딱 이렇게 그리고 이제 그 소스를 만날, 만들 건데 정말 간단하거든요. 참기름. 저희 엄마가 직접 짜서 보내주신 거. 참기름 한 큰술. 김가루랑 이렇게 막국수를 했어요.